자, 여러분, 아, 안녕하세요. 아, 이곳은 충남 태안에 위치한 아, 세계 튤립 꽃 박람회가 열리려고 계획 중인 곳입니다. 자, 제가 와보니까 지금 막 아, 이틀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아, 개장 준비 한창인데요. 어, 바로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찾게 될 텐데 함께 분수가 나와서 꽃에 물을 주고 있는 경우도 있고요. 자, 여러분께서 함께 보시면 지금 개장 준비에 여념이 없습니다. 자, 보이세요? 자, Korea Flower Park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는데 이곳 충남 태안에 위치한 세계 꽃 튤립 꽃 박람회가 열릴 곳입니다. 제가 미리 사전에 한번 와봤습니다. 자, 이런 곳인데요. 너무너무 그 거대한 규모의 꽃으로 장식된 뭐 곳이다. 플라워 파 카페. 어, 이게 곰돌인가요? 아, 튤립. 이거 돼 있고요. 자, 보세요. Korea Flower Park 종합 안내도. 어, 십만여 평 규모의 대규모 축제장이 열릴 곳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곳에 오시면 한껏 마음껏 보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 부지런히 한번 가볼게요. 자, 한창 개장 준비에 바쁜 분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아, 제가 부지런히 한번 가볼게요. 자, 이런 곳입니다. 자, 이곳은 지금 아, Korea Flower Park 단지에 제가 와 있고요. 이런 곳입니다. 간단하게 좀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너무너무 큰 규모의 아마도 이곳에 사월 아, 십일 오늘이신데 시월 십일부터 꽃에 지금 물을 주는 작업도 하고 있네요. 꽃플라워 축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런 곳이 바로 플라워 태안 축제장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지금 오, 견학 오신 분이시네요. 알겠습니다. 자, 대형 플라워 꽃 축제가 열릴 이곳은 바로 충남 태안에 위치한 세계 튤립 꽃 축제가 열리고 있는 행사 현장입니다.
자, 제가 이곳을 좀 막 방문했어요. 아, 그렇죠. 공개하기 전인데요. 이 사전에 여러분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우, 튤립으로 여러분께서는 공개하고 있습니다. 튤립꽃. 대단한 규모의 꽃 박람회가 개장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네요. 어우, 네, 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충남 태안에 있는 곳입니다. 자, 충남 태안으로 제가 미리 가본 튤립 꽃 박람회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